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솔트룩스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솔트룩스 제가 말씀드렸었던 타점에서부터 조금 더 눌렸다가 이제 반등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타점은 이만 팔천삼백오십 원 말씀드렸고 이만 오천사백 원 정도까지 빠졌다가 오늘 이제 조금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종목이냐에 따라 좀 틀리긴 하지만 지금 대략적으로 한 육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권에 있으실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흐름상 나쁘지 않다. 작은 흐름으로 보지 않고 좀 큰 흐름으로 좀 보았습니다. 근데 좀 보시면 좋은 게 뭐냐면, 어, 이건 좀 번외적인 얘기이긴 한데 이제 하락 divergence가 위에서 뜬 게 이제 보이실 거예요. 어, 어떤 거냐? 이 고점은 이제 위쪽으로 올라갔죠. 그렇죠? 고점은 위쪽에서 고점을 서로 올렸는데 밑에 있는 보조표는 고점이 낮아졌습니다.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모두 다 낮아졌다. 그럼 뭐죠? 하락 divergence입니다. 그 뒤로 움직이는 모습을 좀 보세요. 엄청나게 떨어졌죠. 근데 이거하고 마찬가지로 제가 뭐 네이버 카페도 말씀드리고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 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캔들은 지금 올라가고 있을지 몰라요. 그렇, 그렇지만 이미 이제 divergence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고점이 올라갔어요. 그럼 이게 이렇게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빨리 탈출하셔야 된다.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솔트룩스는 그러면 어느 지점에 있느냐? 예전에 아마 저희가 요런 지점에서 아마 영상을 한번 남긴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래 수렴이기 때문에 아래로 빠질 수도 있고 위로도 빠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아래로 빠진 뒤에 힘차게 제가 말씀드린 타점에서 위로 올라갔었는데, 중요한 것은 지금 그 타점에 다시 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만 오천사백 원에 다시 한번 수렴했었던, 예전에 굉장히 고민이 많았다. 그러니까 수렴을 한다는 뜻은 뭐냐면, 아, 매수로 가야 되나 매도로 가야 되나 서로 싸우는 거예요. 세력 다툼을 하다가 아, 결론은 빠지는 쪽에 이기는 거거든요. 매수자들이 이기든 매도자들이 이기든 매수자가 이긴 거예요. 그럼 위쪽으로 지금 빠진 그 고민을 했었던 가격이 지금 다시 한번 왔다 라고 하는 것은 가격에 대한 전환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파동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 곤란하게 이제 파동을 좀 분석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흐름상으로 보았을 때는 지금, 지금에 있는 저점이 맞을 수밖에 없다라고 좀, 좀 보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분석을 통해서 이제 볼 수는 있겠지만, 일단 매물대를 통해서 보았을 때 예전에 가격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았었던 가격에서의, 어, 지지가 나왔다. 그리고 이렇게 급락이 오는 경우에는 또 급등 또한 좀 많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밑에 있는 라인에서부터 위쪽 흐름까지 대략적으로 삼만 삼천오백 원 정도까지는 강한 상승세로 좀 올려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그 후로 이만 팔천오백 원 정도에서 다시 한번 라인이 지지를 받게 되면은 위쪽에 있는 라인인 삼만 칠천오십 원 정도까지 갈 수 있다. 그래서 최종 목표가를 두 군데로 나눠서 좀 진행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 차, 이 차로 나눠서 진행을 하게 될 건데, 여러분들의 전략은 팔고 또 사고 팔아도 돼요. 그렇지만 부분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이 차 목표가까지 홀딩하는 전략, 이렇게 가져가셔도 무관할 것 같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최종 목표가 삼만 육천구백오십 원 정도까지 바라보고 일 차 목표가 삼만 삼천사백 원 정도까지 바라보고 단기간 내 수익 어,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보조 지표 상에서도 지금 저점이 위쪽으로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저점은 동일하지만, 어, 위에 있는 주가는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 divergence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흐름이 훨씬 더 많다. 이렇게 분석을 해보고 밑으로 더 빠질 확률 많이 없습니다. 단기적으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어, 충분히 들어가셔도 수익이 날 수 있을 만한 위치다. 이렇게, 어, 확신을 좀 갖고 있습니다. 어, 이런 영상들 네이버 카페에 저희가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이용 좀 부탁드리고요. 어, 유안타증권에서 오십만 원 이상 거래하시는 분들 돈이머니 채널에 가입하신 후에, 어, 거래하시면, 어, 스타벅스 기프티 쿠폰 추천을 통해서 증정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